안녕하세요. 책과 지식을 전하는 북튜버 손동규입니다. 오늘은 책 한 권을 리뷰해 볼 건데요. 바로 문경민 작가님의 훌훌이란 책입니다. 훌훌은 딸기우유 공약을 쓰신 문경민 작가님의 작품이며 제십이 회 문학동네 청소년 문학상 대상 수상작인 작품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있을지 기대가 정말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저와 함께 책 훌훌에 대해 알아보러 가보시죠. 책을 보자마자 훌훌이라는 책의 제목이 보입니다. 여러분은 제목을 보고서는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이 책의 제목을 가지고 세 개의 짧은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일 번 참새가 훌훌 날아갔다. 이 번 땀에 젖은 옷을 훌훌 벗어던졌다. 삼 번 지루한 삶을 훌훌 벗어던지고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 이 중에 세 번째 문장에 가진 단어의 의미가 주인공의 생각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 이 학년인 서유리는 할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특이한 점은 유리는 입양되었고 유리를 입양한 서정희 씨는 칠 년 전 서정희 씨의 아버지, 즉 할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에게 유리를 맡기고 떠나버렸죠. 그러던 어느 날 서정희 씨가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정희 씨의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오는 할아버지는 혼자가 아니고 서정희 씨의 친아들인 서연우와 함께였습니다. 그러나 집에 경찰이 연우를 찾아오고 연우가 서정희 씨의 죽음에 연우가 개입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연우가 서정희 씨에게 학대를 받고 있었다는 사실도 확인합니다. 남들과는 사뭇 다른 보통의 가정이라고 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은 환경 속에서 살고 있는 유리는 자신의 삶을 훌훌 털어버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연우가 유리의 삶에 들어오고 연우를 돌보는 과정에서 정말 자신의 동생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함께 살아왔지만 남과 다를 바 없이 서로 간의 거리를 두었던 할아버지와도 조금씩 그 간격을 좁혀가며 서로 가족임이 되고 있음을 느낍니다. 이 책에는 유리뿐만 아니라 입양아동인 세윤이라는 친구도 등장합니다. 유리와 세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입양아라는 공통점도 있지만 둘 다 입양 사실을 숨기려 애썼다는 점도 있죠. 바로 입양에 대한 편견 때문입니다. 입양아란 사실이 알려진다면 누군가 입양아란 사실로 놀리고 따돌릴 것이라 생각해서이죠. 예전과 다르게 입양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입양을 적극 권장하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가고 있지만 주위에서 입양 가정을 드러낸 경우는 잘 찾아볼 수 없던 것 같습니다. 아직은 입양에 대한 문화가 성숙되지 않은 이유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족이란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꼭 혈연으로 묶여야만 가족이 되는 것은 아니지요. 매일 함께 식탁에 앉아 밥을 먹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주고받고 슬픈 일과 힘든 일을 들어주고 함께 걱정해준다면 그것이 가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로 멀게만 느끼던 유리네 가족이 이렇게 서서히 가족이 되어가는 것처럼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며 유리의 슬프고 힘든 감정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작가님이 유리의 슬픔을 나타내는 표현 방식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눈물이 날 때 어떤 상태였는지, 어떤 감정이었는지 유리와 비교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마냥 눈물 난다, 슬프다가 아니라 글로 표현되어진 슬픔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러면서 작가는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구나 감탄하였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만난 아주 좋은 어른, 고양숙 선생님을 떠올려 봅니다. 인생에서 이렇게 좋은 선생님이자 어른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참 행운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분이 있었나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 저는 유리만큼 험난한 인생을 살아오지 않았기에 이런 분이 나타났어도 제게 큰 도움을 줄 수는 없었겠네요. 고양숙 선생님께서 살아온 길이 저마다 다르니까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아. 나는 그 사정을 모르잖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살 한 살 나이 들면서 인생을 살아나갈 때 남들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없을 때 고양숙 선생님의 말을 들었기에 남들을 나의 잣대로 판단하는 행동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며 많은 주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입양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은 가지지 않았는지, 가족이란 무엇인지, 다른 사람의 삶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요. 또한 유리가 마주하기도 힘들었던 상처를 이겨낼 방법을 배우는 과정에서 저 또한 공감하며 배울 수 있었습니다. 유리가 떠나가고자 했던 것은 자신의 집이었습니다. 그 집은 남들에게는 설명하기 까다롭고 힘들었던 가족관계 및 가정사를 담고 있었지요. 그래서 물리적인 그 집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게 되면 모든 것이 해결되고 편안해질 것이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이해해주는 친구들과 자신의 힘든 상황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었던 고양숙 선생님을 통해서 자신의 입양에 대한 아픔과 의문점을 훌훌 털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떠나고자 했던 그 집에서 새로 만난 동생 연우와 암 치료 중인 할아버지와 정말 가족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며 책은 마무리됩니다. 상처났던 유리의 마음이 새살이 돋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훌훌 날아가기를 응원해봅니다. 이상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이겨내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책 훌훌 리뷰였습니다.